안녕하십니까. 손글씨의 모든 것 캘리튜브입니다. 오늘은 유니 쿠루토가 샤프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유니면은 이제 제트스트림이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젤 잉크 펜으로는 시그노 DX가 있습니다. 오늘은 샤프 라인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이미 아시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쿠루토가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왜 센세이션하고 왜 특이하냐면 지금 이 앞부분입니다. 지금 앞부분 보시면은 이 지금 쿠루토가의 로고가 이제 담겨져 있는데요. 새겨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쿠루토가 엔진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쿠루토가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샤프입니다. 자, 이거는 어떤 기능을 할까요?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body를 보면 뭐 별다른 건 없죠. 지금 지우개를 한번 볼게요. 지우개는 이렇게 생겼고 똑 하면은 들어갑니다. 지우개 보호대가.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서 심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까지는 일반 샤프랑 다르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쿠루토가 엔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이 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이 한번 봐보세요. 자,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영상으로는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글을 쓰듯이 점점점점점점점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바퀴 돌아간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가고 있죠. 지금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 이 로고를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보통 샤프들은 쓰다 보면은 한쪽으로만 심이 갈리게 되죠. 한쪽으로 심이 갈려서 심이 부러지기도 하고, 네, 그 다음에 일정한 굵기를 표현하기가 상당히 힘들죠. 그래서 그런 모든 어떤 단점을 보완한 게 이 쿠루토가 샤프입니다. 제가 한번 장점을 살려서 한번 적어 볼게요. 어떨 때 상당히 효과적이냐면 이렇게 선을 하나하나씩 그을 때 있죠. 이럴 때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자, 아무리 많이 써도 샤프심이 한쪽으로 갈리지 않고 샤프심이 돌아가면서 마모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샤프가 한쪽으로 갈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전 샤프 보면 쓰다 보면 날카롭게 한쪽으로 마모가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놨다가 쉬었다가 다시 쓰려면 샤프심이 뚝 부러져 버립니다. 네. 그럼 이제 부러질 염려도 없고 굵기가 일정하게 도와주는 거죠. 쿠루토가는 총 3가지 라인업이 있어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스탠다드고요. 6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실버, 블랙, 블루, 핑크, 그린, 오렌지가 있어요. 저한테 있는 거는 블루예요. 네, 이거는 블루고요. 소비자 가격은 7,000원인데 뭐 역시나 인터넷에서는 상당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인터넷상에서는 4,500원 사이에서 6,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심 굵기는 0.5입니다. 여기 0.5 있고요. 0.5만 있어요. 다른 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지금 가지고 있진 않지만 앞으로 이제 주문할 건데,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어드밴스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어드밴스 역시 색깔이 6개 있고요. 네이비, 블랙, 레드, 라임 그린, 블루, 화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조금 다른데 블루는 이제 둘 다 있네요. 이거는 뭐가 달라졌냐면 회전이 더 빨라졌고요. 심 부러짐 방지 시스템이 도입이 됐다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스탠다드만 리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어드밴스를 구입하게 되면 이제 둘이 비교도 하고 이제 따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1,000원이 비싼 8,000원입니다. 소비자 가격은 역시나 또 저렴하게 인터넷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디즈니 캐릭터와 뭐 스누피 캐릭터 이런 캐릭터가 들어간 시리즈입니다. 저는 사실 뭐 이런 한정판이라든가 이벤트성의 필기도구에는 좀 관심이 없으니 그냥 이렇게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뭐 미키, 미니, 도널드, 요즘에는 뭐 스누피도 있고요. 한정판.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장점은 다 말씀을 드렸죠. 이게 회전이 되면서 일정하게 심이 갈리니까 부러질 염려도 없고요. 그 다음에 선도 굵기가 일정합니다. 한 가지 장단점이죠. 그러니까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어떤 분한테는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좋은 펜을 고르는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유격입니다. 유격은 이제 어떤 헐거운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이 시스템이 여기에다 장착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유격이 발생하는데요. 바로 이 흔들림입니다. 그렇지만 이 흔들림이 만약에 좌우로 흔들려 버리면 글쓰기가 상당히 힘들고 그거는 좋은 필기도구가 아닌데, 이 흔들기가 위아래로 흔들리기 때문에 상당히 뭐 그다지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유격 때문에 상당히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로 이렇게 흔들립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장점이거든요. 이게 쿠루토가의 장점이지만 이게 안 흔들리고 유격이 좋은 제품으로 쓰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흔들리거든요. 예, 그렇지만 최악은 좌우로 흔들리는 겁니다. 좌우로 흔들려 버리면 펜은 좋은 펜이 아닙니다. 잘 만들어진 펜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쿠루토가 엔진이 장착돼 있어서 이제 흔들리면서 이게 돌아가는 건데, 이 조차가 별로 안 좋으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샤프를 어떤 식으로 쓰냐면 한쪽을 일부러 미리 갈아둡니다. 이렇게 갈면, 자, 잠시만요. 제가 다른 샤프를 가져올게요. 제가 또 아주 좋아하는 펜텔의 그래프 기어 1000입니다. 아까 설명하는 거 계속 해보면, 자, 샤프심을 일부러 갈아놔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갈면 샤프심이 한 군데로 갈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뭐를 표현할 수 있냐면, 자, 손을 한번 떼버렸기 때문에 한번 더 갈게요. 뭐를 표현할 수 있냐면 굵은 선과 얇은 선을 표현할 수 있어요. 역시 샤프도 굵은 선, 얇은 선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자, M 쓸 때 이렇게 굵은 선, 얇은 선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굵은 선, 얇은 선을 표현할 수 있지만 지금 쿠루토가는 회전을 하는 게 장점이지만 이게 심을 갈고 쓰기가 이거는 불편하죠. 왜냐면 이제 갈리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이런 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 빠른 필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림 있죠. 그림 그리시는 분들, 스케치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샤프입니다. 예, 부러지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심 굵기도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이죠. 쿠루토가라는 샤프로, 쿠루토가 샤프로 쿠루토가라는 걸 한번 써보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쿠루토가를 써봤습니다. 아까 뭐 유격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사실은 쓸 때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서 예민하시는 분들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쿠루토가 어드밴스를 구입해서 제가 쿠루토가 어드밴스 리뷰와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하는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